안녕 영상 친구들, 오늘도 장난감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지훈이 좋아요 꾹꾹 꾹 엄지손가락. 이거 이번엔 장난감 영상 아닙니다. Jake TV. 너무 오랜만입니다 친구들. 초등학생도 되고 이사도 갔어요.
키도?
키도 이마 이마 이만큼 컸어요. 친구들은 잘 지냈나요? Jake TV. 오늘은 장난감, 장난감이 아니라 먹방입니다. 다들 이거 드셔보셨나요? 포켓몬빵입니다. 요즘 이거 구하기가 엄청 힘들다던데 다들 드셔보았나요? 이게 엄청 유명했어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런볼 냄새인데 밑에 뭐가 있네. 이게 포켓몬 스티커 같아요. 한번 뜯어볼게요. 꼬치예요. 꼬치. 너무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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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 요건 뭐지? 모르겠다. 빵 좀 보자. 안에 크림이 있어요. 핑크색 크림.
맛은 어때?
맛은
괜찮아? 맛있어? 별로야?
이거 근데 어떻게 뜯지?
솔직하게 얘기해줘. 맛은 어때? Nope. 별로야? 다 먹을 수 있겠어? 홈런볼 맛 아니야? 맛있을 것 같은데?
홈런볼 맛이 아니야.
그래? 그러면 약간 딸기 맛 같은 거 있나? 핑크색이니까.
어, 이상한 입에서 막 뿌얘지는 것 같아.
아, 입에서 막 뿌개지는 것 같아?
아니, 뿌얘지는 것 같다고.
어, 그래? 나중에 돈 생기면 포켓몬빵 이거 똑같은 거 다시 사 먹을 것 같아? 안 먹을 것 같아?
미래, 미래를 생각해보란 뜻이야?
음,
모르겠어.
모르겠어. 이거 누가 사줬지? 연빈 삼촌 고맙습니다.
연빈, 연빈 삼촌 감사합니다. 뿔, 육, 뿔이, 뿔이 됐다가 하트가 됐다가.
다 먹을 수 있어, 없어?
몰라.
맛 없어?
응.
한 번만 먹어보자. 음, 완전 맛있는데? 아빠 취향이야, 이거.
응?
아빠 취향이야.
취향이 뭐야?
응? 아빠가 좋아하는 맛이야. 아빠 먹어도 돼?
아빠한테 사탕 맛이구나.
아빠 먹어도 돼?
여기에서 다 먹을 때 모습 제이티비로 가리자. 제이티비. 친구들 오늘 먹방 해봤습니다. 그럼 바이, 짜이젠, 유유. 코치 안녕. 꼬치 꼬치. 제이티비.